안녕하세요, BitCharts입니다. 비트코인 차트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지난 관점부터 간단하게 복귀해보고 지금 현재 관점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영상을 찍을 당시 차트는 여기까지 나왔었고요. 그 당시 제 메인 관점은 큰 추세로 봤을 때 만 오천오백에서 시작한 파동이 삼만 천에서 끝난 걸로 봤었습니다. 그래서 하얀색 B파가 진행 중인 걸로 봤었어요. 이 하얀색 B파를 좀 더 작은 파동으로 쪼개보면 파란색 파동이 나오는데요. 파란색 파동은 삼만 천에서 시작한 파동이 이만 오천사백에서 끝난 걸로 봤고, 지금 현재 B파동이 진행 중인 걸로 봤었습니다. 그 당시 이 B파의 첫 파동, 여기를 임펄스로 카운팅을 했고요. 그 당시 제가 공유해드렸던 관점은 두 가지가 있었는데요. 여기가 네, 수렴으로 하고 하방으로 빠지게 된다면, 하방으로 빠지게 된다면 여기는 깨지 않고 다시 한번 올라가는 관점이 하나가 있었습니다. 카운팅을 하면 네, A, B, C 이런 식으로 오, 삼, 오로 올라가든 혹은 수렴이 상방으로 빠지게 돼서 앞에 게 일, 이에 그리고 앞에 게 또 일, 이 이런 식으로 이 파가 수렴으로, 두 번째 관점이든 첫 번째 관점이든 어쨌든 이만 칠천사백 위로 올라가는 관점이었어요. 여기를 깨지 않고 차트가 흘러가 보니 네, 실제로 밑으로 떨어졌죠. 여기는 깨지 않았습니다. 이 부분이 어, 거래소마다 조금 다른데 바이낸스에서 한번 볼게요. 바이낸스 같은 경우는 꽤 많이 내려왔습니다. 네, 지울게요. 그래서 실제로 매매는 어떻게 했냐면요. 매매를 참 못했습니다. 감정적으로 매매를 많이 했어요. 이제 여기서 롱 포지션 들어가 있던 거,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얘는 내려올 때 본절이 나갔고요. 저는 이 당시 좀 상방을 강하게 봤습니다. 그래서 본절이 나갔을 때 음, 여기 라인이 뚫리는 걸 확인하고 뚫리게 된다면 추격으로 숏 포지션에 들어가는 게 네, 이상적인 매매였죠. 그렇게 관점도 받고 그렇게 전략도 세웠습니다. 그런데 저는 어, 감정적으로 매매를 해서 네, 상방을 네, 강하게 봤죠. 시장을 이기려고 해서 여기서 한 두 번 정도 손절이 나가고, 두 번째는 음, 아, 한 번 정도 손절이 나가고, 두 번째는 여기 손절 라인을 걸었어요.
잘못된 매매 방법이죠. 그래서 떨어질 때 한 이쯤에서 절반, 절반을 정리했습니다. 절반 손절을 치고요. 나머지 절반은 레버리지를 높여서 이쯤에 롱 포지션에 들어갔습니다. 롱 포지션에 저기서 들어간 근거는요. 음, 오 분봉으로 볼게요. 여기서 롱 포지션에 들어간 근거는 그 당시 추세가 음, 네, 이랬던 걸로 같아요. 네, 그죠? 음, 뭐 이랬던 것 같은데 이 흰색 추세선을 위로 뚫을 때 롱 포지션 들어갔고요. 오 분봉으로 봤을 때 음, 당연히 네, 추세 반대 방향으로 깰 확률이 팔십이니까 네, 여기 뚫을 때 롱 포지션 들어갔고요. 가격은 내려왔는데 알에스아이는 올라왔죠. 가격은 가격은 네, 여기서 내려왔는데 알에스아이는 올라가는 오 분봉 상승 divergence가 네, 컨펌이 났었습니다. 십오 분봉으로 봐도 십오 분봉으로 봐도 음, 가격은 내려왔는데 알에스아이가 올라가는 십오 분봉 상승 divergence도 컨펌이 났어요. 삼십 분봉으로 봤을 때는 지울게요. 지우겠습니다. divergence가 컨펌이 안 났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잠시만요. 한번 볼게요. 가격은, 가격은 내려왔는데 그죠? 알에스아이는 안 올라왔죠. 삼십 분봉 상승 divergence는 컨펌이 안 났는데 어, 워낙 과매도에 걸려 있어가지고 십오 분봉이랑 오 분봉 그리고 추세선 그리고 마지막으로 counting C, D, E 여기서부터 카운팅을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일, 이, 삼, 사, 오, 일, 이에 삼, 사에 오. 그래서 여기서 네, 파동이 끝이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롱 포지션 들어갔어요. <clears throat> 결과적으로 롱, 절반 손절, 절반 어, 레버리지 높여서 롱. 그래서 평단이 한 이쯤 세팅이 됐고요. 이제 새벽에 알람이 울렸는데 이때가 그죠, 한 새벽 두 시쯤에 알람이 울렸는데 올라왔을 때 추세가 좋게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파동의 끝이 여긴 줄 알았어요. 그래서 전량 정리를 안 하고 절반 익절을 했습니다. 절반 익절을 한 이유는 십오 분봉으로 봤을 때 가격은, 가격은 올랐는데 알에스아이는 내려왔으니까 절반을 익절을 하고 나머지 절반을 만약에 떨어지게 된다면, 만약에 떨어지게 된다면 삼팔이 부분, 매물대가 있는 이 부분에서 네, 롱 포지션을 들어가겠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추세가 하도 좋았기 때문에 쭉쭉쭉쭉 올라갈 줄 알았어요. 그런데 엄청 급하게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나머지 절반 롱 포지션 들어가고 손절 라인을 여기 끝을 걸까 여기를 걸까 살짝 아래 걸까 고민을 하다가 하, 여기 끝에, 끝, 끝에 걸었으면 아마 손절이 안 나갔을 텐데 음, 여기 걸었어요. 여기 이 부분에. 그래서 제가 건드리고 네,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좀 크게 손해를 봤어요. 네, 이번에 매매를 참 못했죠. 결과적으로. 음, 관점은 음, 잘 흘러갔는데 매매를 참 못했습니다. 네, 지울게요. 지우겠습니다. 음, 코인베이스로 볼게요. 코인베이스로 봅시다. 음, 그래서 지금 현재 관점은요, 음, 여기서 여기까지 한 파동, 네, 이런 식으로 지금 현재 비파가 진행 중인 걸로 보고 있고요. 헷갈리니까 웨이브 지웁시다. 또 웨이브 지울게요. 아, 얘는 둡시다. 음, 네. 그래서 여기 부분을 네, 비파로 보고 있고요. 지금 현재 에이비씨 오, 삼, 오로 흘러가든 여기가 뭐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여기가 임펄스니까 여기도 임펄스가 나올 수 있겠죠. 일, 이, 삼, 사, 오로 올라가든 여기를 깨지 않고 다시 이만 칠천, 이만 칠천사백 위로 올라가는 관점입니다. 어떻게 올라가든 지금은 크게 상관이 없어요. 그리고 설령, 어, 제가 파동 카운팅을 틀려가지고 음, 관점을 잘못 봐서 여기 아래로 내려간다라고 해도 지금 현재로서는 어, 상방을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는 지금 현재 네, 비파가 진행 중인 걸로 보고 있는데 그 이유는 지금 포지션이 없다라고 하면 손절 라인은 이만큼 익절을 하게 된다면 그래도 삼팔이 잘 가면 네, 영 점 오까지 찍겠죠. 적어도 손익비가 네, 한 삼 대 일 이상은 됩니다. 그래서 손해를 보더라도 지금은 상방을 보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이제 이더 차트를 좀 참고를 하면 네 시간 봉으로 볼게요. 네 시간 봉 상승 divergence가 여기서 나왔어요. 여기서.
가격은, 가격은 내려왔는데 알에스아이가 올라가는 네 시간봉 상승 divergence가 confirm이 났었습니다. 그래서 저기를 지금 네, A파가 끝난 걸로 보고 있어요. 이렇게 한 파동이 끝난 걸로 보고 있습니다. 노란색처럼 A, B, A, B, C 이런 식으로 노란색 한 파동이 끝나고 지금 현재 B파가 나오는 걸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더를 참고했을 때도 네 시간봉 상승 divergence가 confirm이 되셨으니까 음, 큰 추세 전환이 네, 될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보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좀 더 세부 카운팅을 볼게요. 세부 카운팅을 보면 A 음, 십오 분봉으로 봅시다. 음, 그죠? A, B, C, A, A, B, C, B. 여기가 네, 수렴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음, A, B, C, B, C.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뭐 이런 식으로 넷, 다섯, 음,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거래량이 좀 안 맞네요. 음, 여하튼 네. 이렇게 에이비씨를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로 여기서 이제 롱 포지션 들어갔거든요. 음, 이더 같은 경우에 여기서 들어갔어요. 어, 네. 이게 일 분봉으로 보면 네, 쭉 빠지고 네, 올릴 때 한 이쯤에 들어갔던 걸 기억하거든요. 그래서 손절 라인에 네, 여기 걸어뒀습니다. 이거 네, 오늘 오전이에요. 오늘 오전. 그리고 비트도 음, 비트 같은 경우에는 아까 포지션을 말씀 안 드렸는데 어, 이제 여기서 손절 나가고 이쯤에 롱 포지션 들어갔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이쯤에 음, 당연히 손절 라인을 여기 걸어줬습니다. 그리고 음, 절반을 익절을 했어요. 어디서 익절을 했냐면 삼십 분 봉으로 봤을 때 삼십 분 봉 봤을 때 음, 이 봉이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가격은 올랐는데 알에스아이가 떨어졌죠. 삼십 분 봉 하락 divergence가 confirm이 나는 걸 보고 절반 익절을 했습니다. 여기서. 음. 그래서 아까 그 나머지 절반을 네, 이더 들어간 거예요. 여기 떨어졌을 때.
그래서 비트도 음, 세부 카운팅은 어, 지금 B파의 끝을 어, 여기로 봐야 될지 여기로 봐야 될지 잘 모르겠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여기가 지금 살짝 더 내려왔어요. 그런데 파동 카운팅상은 어, 십오 분봉을 봤을 때 여기서 이제 내리고 올렸거든요. 음. 그러면 이제 여기 뒷부분이 나오기 전에 제가 뭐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한 파동 더 내렸으니까 앞에 파, 파동 카운팅을 제가 잘못을 해서 일, 이, 삼, 사, 오고 일, 이, 삼, 사, 오니까 일, 이, 삼, 사에 뭐 오 뭐 이런 식으로 내려온 것 같아요. 오파가 어, 뭉개져서 나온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A를 보고 A 아래로 네, 불규칙으로 봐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음, 불규칙은 어, 잘 생각을 안 하는데 음, 지금은 이렇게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파동 카운팅상은. 이더를 봤을 때도 네, 저게 맞는 것 같아요. 이 부분이 새벽 두 시거든요. 근데 이 부분이 새벽 두 시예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 초록봉 여기를 네, 비파의 끝으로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다시 한번 음, 완성이 됐으니까 네, 이런 식으로 올라갈 거를 기대를 하고 있어요. 음, 하얀 건 지울게요. 얘도 웨이버를 지웁시다. 음. 그래서 지금 현재 여기가 어, 임펄스 파동이 나왔잖아요. 그럼 이제 오삼오로 나올 것 같은데 오삼오가 나오려면 음, 앞파동이 어, 리딩으로 나와야 될 것 같거든요. 음, 오삼오가 나오려면 그러니까 에이비씨, 에이비씨 한 번 더 올려서 뭐 일, 이, 뭐 삼, 사, 오 뭐 이런 식으로 리딩으로 나와서 올라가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음, 지금 현재로서는 잘 모르겠네요. 음, 여기가 지금 어떻게 임펄스로 올라갈지 잠시만요. 여기가 수렴. 음, 여기를 수렴으로 안 볼 수 있나? 잠깐만요. 잠시만요. 여기가 근데 누가 봐도 수렴이었거든요. 거래량도 줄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음, 수렴으로 안 보고, 아, 좀 잘 모르겠네요. 어떤, 어떤 파동의 형태로 올라갈지 지금은 좀, 어, 잘 안 보이네요. <clears throat> 원, 투. 음, 이더 잠시만 봅시다. 음. 여기가, 어, 임펄스면 오삼오가 제일 맞는 것 같은데, 그러려면 여기가 지금 리딩이 나와서 가야 될 것 같은데, 리딩이 나온다면 A, B, C로, 음, 혹은 아 이렇게 나올 수도 있겠다. 잠시만요. <clears throat> 뭐 어떤 식으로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뭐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리딩 만들고 일, 이, 삼, 사, 오 이런 식으로. 음, 이게 제일 맞는 것 같거든요. 현재로서는. 음, 음, 음. 큰 추세를 한번 볼게요. 큰 추세로. 아, 깔끔한 애로 한번 봅시다. 음, 얘로 한번 볼게요. 지금 현재, 어, 그죠, 그죠. 지금 현재 이렇게 웨지로 보고 있거든요. 음, 주황 색깔. 그럼 보통 웨지 같은 경우는 여기 매물대 하단까지 내려와요. 이렇게 A, B, C, D, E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매물대 하단까지 보통은 내려오기 때문에 음, 저 부분이 이삼육이네요. 조정이 좀 크게 될 수 있겠네요. 장기적으로 봤을 때. 네, 이렇게 될 것 같거든요. 음, 이런 식으로 봐도 지금 네, 초록색 추세선 아래로 돼 있는데 반대 방향으로 깰 확률이 팔십, 추세 방향으로 깰 확률이 이십이니까 네, 상방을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아무리 봐도 음, 손익비적으로 봐도 손익비적으로 봐도 손해를 본다면 이만큼 익절을 하게 된다면 비파가 그래도 한 영 점 오 정도 올라올 테니까 영 점 오면 한 이만 팔천 이삼백 정도 되거든요. 이만 팔천 이삼백이면 한 이쯤이에요. 이쯤. 여기 매물대가 걸려 있어요. 그래서 여기도 이제 저항을 받았으니까 음, 여기가 좀 괜찮아 보이네요. 이만 팔천사백에서 여기 이 사이쯤에서는 걸리고 떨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그래서 손익비적인 측면에서도 음, 상방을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지금 좀 많이 헷갈리긴 하지만 <clears throat> 어, 정리를 한번 해드릴게요. 정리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음. 지금 현재 어, 큰 비파가 진행 중인 걸로 보고 있고요. 큰 비파가 진행 중인 걸로 보고 있고요. 파동은 이런 식으로 A, B, C. 앞파동이 임펄스로 카운팅이 되는데, 이 A 파동이 임펄스로 카운팅이 되는데, 한 시간 봉으로 봅시다. 오삼오의 어, 임펄스든 혹은 일, 이의 삼, 사, 오 임펄스의 일 파의 임펄스든 여하튼 둘 다 둘 다 여기 이만 칠천사백 위로 올라가는 관점입니다. 어, 설령 제가 파동 카운팅이 틀리다 하더라도 설령 틀리다 하더라도 손익비적인 측면에서 봐도 네, 지금은 상방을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더 차트를 참고를 해보면 이더 차트를 참고를 해보면 여기서 네 시간봉 상승 divergence가 컨펌이 났으므로 네 시간봉 상승 divergence는 신뢰도도 높고 추세 전환도 크게 되기 때문에 이더 차트를 참고해도 여기까지 한 파동이 끝난 걸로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더를 봐도 지금 현재 비파가 진행 중인 걸로 보면 되겠죠. 어, 비파도 이제 어, 이더도 한 영 점 오 정도 찍을 테니까 영 점 오 되는데 여기 저항을 받았던 데가 보이죠? 매물대가 있습니다. 여기도 저항을 받았고, 그래서 이더 같은 경우에도 한 천구백삼십 이 정도면 네, 저항을 받고 떨어질 만한 것 같아요. 이더를 큰 추세로 한번 봐도 이더를 큰 추세로 한번 봐도 음, 얘로 볼게요. 날봉으로 보겠습니다. 이더 같은 경우는 큰 추세로 봤을 때 이렇게 이렇게 에이비씨 한 파동이 완성된 걸로 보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네, 이렇게 떨어지는 비파가 진행 중인 걸로 보고 있고요. 그럼 이 비파 같은 경우에는 한 영 점 오 정도 음, 혹은 삼팔이가 괜찮아 보이네요. 여기 지지 나왔고 매물대 있고, 네. 음, 그리고 이 비파도 보면 거의 육이팔 근처 다 와가는데 A 올랐다가 네, C 빠지면 괜찮아 보입니다. C파가 보통 좀 길게 빠지니까 뭐 여기서 반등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 음, 길게 빠지면 이렇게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이더를 보더라도 네, 상방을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아마 어, 유월 십삼일? 유월 십삼일이면 내일이죠. 내일 아홉 시 반에 이제 인플레이션이 발표될 텐데, 그때 이후로 음, 방향성이 결정되지 않을까 싶어요. 내일 아홉 시 반 이전에 급격하게 오르게 된다면 아마 발표 후에는 저는 떨어질 거를 예상하고 있고요. 어, 내일 아홉 시 반까지 차트가 좀, 음, 적절하게 뭐 많이 안 오르고 여기서 좀 비빈다라고 하면 아마 저는 발표를 하고 나서, 어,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혹은, 음, 이런 지수 발표 날은 네, 매매를 아예 안 하는 것도 네, 괜찮은 방법이니까 음, 굳이 꼭 지금 아니더라도 차트를 잘 모를 때는 네, 쉬는 것도 뭐 포지션인 것도 네, 되게 좋은 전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께서 성공적인 투자를 하시길 바랍니다.